목 디스크 통증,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넘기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통증이 심한 경우는 많지 않지만 목 디스크로 인해 생기는 각종 생활질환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우리나라 목 디스크 환자 수는 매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목 디스크 연간 검색량만 살펴봐도 허리 디스크보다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원인은 노화 혹은 잘못된 생활습관 때문인데요. 특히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스마트폰이나 피씨 사용이 유력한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고개를 오래 숙이고 있거나 목을 앞으로 장시간 빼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북목, 바로 경추 부분에 변형이 오게 됩니다. 경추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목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근육이 있는데요. 바로 흉쇄유도근입니다. 흉쇄유도근은 귀 뒤쪽에서 쇄골로 비스듬하게 이어지는 목 근육을 말합니다. 머리를 한쪽으로 기울이거나 목을 앞으로 굽히거나 당기는 움직임에 관여하는 중요한 근육인데요. 평상시 목 부위에 힘을 잘 못 빼거나 턱을 괴는 자세처럼 오랜 시간 고개를 돌리고 있으면 이 근육이 매우 긴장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외부 충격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흉쇄 유도근이 짧아지면 목 전체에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게 되며 현기증, 구토, 귀울림, 수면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가만히 있어도 머리가 돌아가거나 휘어져 있는 사경이라는 질환에 걸릴 위험도 커집니다. 갑작스러운 목 통증이 발생하여 움직이기 불편하거나 목에 힘이 잘 안 빠지는 분들 또는 목 수술 후 좀 더 강도 있는 운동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운동입니다. 누워서 턱 당기기 운동인데요. 손의 힘을 사용해 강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평한 곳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목 뒤에 수건을 받쳐줍니다. 그리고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며 목 뒤에 있는 수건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양손을 기도하듯 모아 이마에 대고 이마를 지그시 밀어줍니다. 이때 이마는 서로 반대되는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목 앞쪽이 뻐근하다고 느껴질 정도만 당겨주세요. 이마는 움직이지 않도록 해야 하며 너무 과도한 힘을 주기보다는 통증이 없는 강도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휴식하며 십 초씩 오 세트를 반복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세요.
누워서 턱 당기기 운동 십 초씩 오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턱 당기고 양손을 기도하듯이 모은 상태에서 이마를 들어주세요. 십 초 정도 유지. 원위치. 일 세트 후 십 초 휴식합니다. 어깨가 너무 뻐근하지 않을 정도까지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세트 유지. 통증이 없는 정도까지만 허리가 바닥에서 떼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원위치. 이 세트 후 십 초 휴식합니다. 자, 셋. 너무 힘드신 분들은 손에 저항을 주지 말고 혹은 약하게 주시면 됩니다. 원위치. 삼 세트 후 십 초 휴식합니다. 자, 넷. 원위치. 사 세트 후 십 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턱 당기고 유지. 원위치. 지금까지 누워서 이마 눌러 턱 당기기 운동 십 초씩 오 세트 진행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누워서 턱 당기기 운동은 처음부터 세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지속 시간을 늘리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시원하다는 생각에 양쪽 어깨가 말릴 정도로 강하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집에 침대가 있는 분들은 침대를 이용해 턱 당기기 운동을 하셔도 좋습니다. 침대 턱 당기기는 침대 끝에 어깨와 목을 바깥으로 두고 누운 상태에서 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머리 뒤에 손을 대고 자연스럽게 턱을 당겨 올려주시면 됩니다.